안녕하세요. 하여튼 간에 오늘 우리 친구들 모임이 있어 가지고 광주를 올라가려고 합니다. 그래서 지금이 3시 한 반 정도 됐는데, 하여튼 이 무화과를 그냥 가느니, 자, 이거 있고 그 다음에 뒤에 이러고 있고, 저 트렁크에가 이제 청무화가 있고 있습니다. 하여튼 지금 비가 오는데 여기 있는 거는 지금 비 오기 전에 딴 겁니다. 그래서 하여튼 그 당도가 아까 하나 먹어보니까는 제가 생각하는 AA 정도는 아닌데 AB 정도는 되어지는 수준입니다. 그래서 어쨌든 맛있는 무화과를 이 앞전에 처음에 제가 이 광주 담양 이쪽에 했었을 때 그 무화과는 어쨌든 뭔가 약간의 결함이 있었습니다. 그래서 일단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리고, 그때 사셨던 분들에게 오늘 이거를 하여튼 1kg 저거를 5,000원에, 빨간 무화과는 1kg를 저거를 5,000원에 드리고, 그 다음에 청무화과는 저거는 좀 비쌉니다. 청무화과는 1kg 되어져 있는데 10,000원에 이렇게 드리려고 합니다. 그래서 필요하신 분들은 이 까톡에 문자를 개인 톡으로 이렇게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하여튼 다음 이제 이 비가 그치고 나서 좀 날씨가 좋아지면은 다시 무화과를 해가지고 서울 가락동에 한번 이제 위판을 해 보려고 합니다. 그래서 하여튼 좋은 제품이 어떤 소비자에게 어떤 감동을 준다 생각을 합니다. 하여튼 보시고 필요하신 분은, 하여튼 오늘 올라갈 때 갖고 가는 것이 빨간 무화과가 20박스, 그 다음에 청무화과가 10박스가 이거 정상적인 적이고, 어쨌든 여기서 그냥 또 주신 것들이 몇 개, 한 10개, 청무화 같은 경우에 한 10개 있습니다. 그래서 이거는 그냥 드려도 되는 거고, 그래서 필요하신 분들은 문자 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.
일단 오늘 저녁에는 제가 광산구로 갑니다. 거기서 모임이 있기 때문에. 그리고 무화과를 돌리는 것은 저녁에도 할 수가 있고, 일단은 내일 일요일 날 이렇게 돌리려고 합니다. 예, 감사합니다.